나식키 <laughs> 아, <laughs> 손가락 손가락 마비 오기 전에 완성 시켜야 돼. 기타 우는면안키어요아 요즘 너무 거를 키우는 거를 키우는 거를 키우아거거

잠좀만시금게요 네. <목소리> 형! 형! 방금 어, 형 피치 아프겠다면 점점 키터 소리안 이뻐져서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 잡을까요? <laughs> <laughs> 그리워하다. 근데 <Quer States defines> <.inda> 진짜 수아 <소화> 다 풀렸는데. <laughs> 왜말안 해? 맨 끝이잖아. 내가 어차피. 부분에 스트레맨 끝이라서 말안 했어. 어디 어디 틀렸어? 3절때 때창 때부터 다시 아 너무 빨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말해 좀 중간이라도 말해 줘 제발 어. 끝에도 미안 알겠어 알겠어 너무 미안해. 아파. 미안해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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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그리워하다 하루가 다 지났어 너를 그리워하다 1 년이 가버렸어 너를 지들려하다 하루가 지나가도 그 开心的。